안녕하세요. 여러분이 보내주신 사연을 전해드리는 고구마 한 박스입니다. 마음속에 켜켜이 쌓인 답답한 이야기, 누군가에게 털어놓는 것만으로도 조금은 후련해지죠. 여러분의 사연을 함께 나누고 공감하고 또 다른 시각에서 바라보는 시간, 사이다가 필요하신가요? 자, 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이 사연은 실제 제보 내용을 각색한 이야기입니다. 경기도에 사시는 사십 대 남성분의 이야기입니다.
올해 결혼 십오 년 차 중학생과 초등학생 두 딸의 평범한 아빠입니다. 맞벌이로 살다 보니 늘 정신없었지만 아이들하고도 사이가 좋고 와이프하고도 큰 싸움 없이 평범한 일상을 보내며 나름 안정적으로 살아왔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몇 년 전부터 와이프하고의 갈등이 시작되었어요. 부모님이 황혼 이혼을 하시게 되고 갑자기 갈 곳 없어진 엄마를 급하게 저희 집으로 모셔왔습니다. 그때 와이프는 당연하듯 받아들였고 안방이 화장실이 따로 있으니 편하게 쓰시라고 안방까지 엄마에게 내주더라고요. 사실 표현은 못했지만 와이프에게 진짜 고마웠습니다. 엄마가 집으로 오신 후 주말이면 누나들도 저희 집으로 와서 다 같이 식사하고 저희 아이들과 조카들과 함께 놀러도 다니고 그때만 해도 참 화목했습니다. 일 년쯤 지나서 엄마가 저희 집 근처로 집을 마련해 이사를 가시게 되었어요. 그때부터 시작이었습니다. 와이프의 태도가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누나들한테도 연락 뚝, 어버이날, 생신, 명절에도 엄마 집에는 가는 것도 싫어하고 가거나 만나도 표정은 늘 굳어 있었어요. 명절이면 저희 엄마는 이것저것 사놓고 저희 오기만 기다리는데 첫날부터 처갓집 가서 즐겁게 보내고 우리 엄마 집에는 명절 마지막 날에 겨우 잠깐 들렸다가 차려주신 밥만 먹고 형식적인 봉투만 내밀고 이제 집에 가자고 하더군요. 사실 아버지는 이혼하시고 시골 내려가셔서 길 막히는데 오지 말라 하시니 명절에도 아버지 댁에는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엄마는 더 챙겨야 하지 않나 싶었어요. 저도 자꾸 싸우기 싫어서 그냥 넘어가고 이해하고 했었는데 정말 참을 수 없는 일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오 대 독자입니다. 일 년에 단 한 번 시제를 지냅니다. 결혼하고부터 계속 시제는 꼭 갔었는데 한 번은 와이프가 몸이 많이 아파서 제가 둘째 딸을 데리고 기차 타고 다녀왔더니 그 이후로 어떻게든 안 가려고 하더군요. 아버지 생신, 어버이날, 설날, 추석 그 어떤 날도 시골에는 안 갑니다. 아버지가 저희 힘들까봐 오지 말라 하지만 일 년에 한 번 시제만이라도 가자고 하면 큰딸 학원이다, 시험이다 핑계대며 저 혼자 가거나 둘째만 데리고 가라고 합니다. 와이프 말로는
당신 혼자 다녀오면 되잖아. 애들 차 타고 오래 다니면 힘들다는 거 몰라? 당신이랑 아버님이랑 둘이 해도 될 것을 왜 여러 사람 힘들게 하는 거야? 애들도 나도 절은 보기만 해도 무섭고 선산은 힘들어서 싫다고.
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진짜 아이들이 힘든 걸까요? 아니면 이혼한 제 부모님, 아니 제 가족이 싫은 걸까요? 솔직히 저는 너무 서운합니다. 저는 와이프 사촌 모임에 조카 재롱잔치, 생일까지 다 챙겨가며 처가댁에 한다고 했는데 어떻게 우리 집에 이렇게 할 수가 있죠? 이런 문제만 아니면 저희 부부는 크게 싸우는 것도 없고 아직도 서로 참 많이 아낍니다. 유독 저희 집에 가시가 돋쳐 있는 저희 와이프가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남편의 서운함이 이해되시나요? 아내의 입장이 공감되시나요? 이 사연 누구의 잘못이라고 쉽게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남편분도 아내분도 각자의 입장에서 외롭고 지친다는 점입니다. 남편 입장에서는 부모님에 대한 최소한의 예우와 가족으로서의 소속감을 지키고 싶습니다. 아내 입장에서는 한때 시어머니와의 갑작스러운 동거, 그간의 스트레스와 감정들이 누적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서로의 상처와 기대가 쌓인 채 누구 말이 옳다보다 중요한 건 왜 이런 감정이 생겼는지를 함께 들여다보는 것입니다. 아내와 솔직한 감정 대화를 시도해보세요. 엄마와 함께 살았던 그 시간이 너한테는 많이 힘들었나 봐. 사실 나는 그때 너한테 정말 고마웠어. 그래서 지금 너의 태도 변화가 많이 서운하게 느껴져. 지적보다는 감정 공유가 우선입니다. 내가 잘못했어가 아니라 내가 느낀 감정은 이랬어. 결혼 생활 속에서 가장 어려운 순간은 바로 내 가족과 내 사람 사이에서 균형을 잡는 일일지도 모릅니다. 이 남편분처럼 조용히 속앓이만 하다가 결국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는 경우도 많죠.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이 상황을 풀어나가시겠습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비슷한 고민을 가진 분들에게 큰 위로가 될지도 모릅니다. 당신의 이야기도 기다립니다. 사연은 고구마 한 박스에 이메일로 보내주세요. 오늘의 사연, 여러분은 어떻게 들으셨나요? 이 부부의 입장이 이해가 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